빌레몬서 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될 선한 것이 무엇이냐, 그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통로가 무엇이냐. 그래서 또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나누어야 될, 그래서 하나님께 받아서 또 다른 성도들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야 될 선한 것, 좋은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그 우리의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장이 되는 바로 그러한 또 통로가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그것 자체가 사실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크신 은혜죠. 정말 선한 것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의 교제의 통로가 되기 전에는 죽을 육신이었단 말이죠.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을 받고 또 성령의 교통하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것에 참여하게 될 때 이제 우리의 몸이 죽을 육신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교제를 위해서 주님 앞에 우리 몸을 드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을 통해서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되는 거죠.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는 통로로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두신 그 선한 것이 바로 차고 넘쳐나서 충만해져서 또 흘러가는 그러한 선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바로 그 선한 것이 될 때 그걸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어제 나눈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우리 몸을 드려라. 그렇게 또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볼 때에 이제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지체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인데, 실제로 우리의 몸의 이 구성을 보면은 몸의 모든 지체들이 서로를 향한 통로가 되죠. 머리에서 이제 신경을 통해서 이 머리의 지시가 전달이 되고, 또한 또 각 몸의 부분들에서 어떤 신호가 또 신경을 통해서 머리에 전달이 되고, 또한 혈관을 통해서 모든 몸의 기관들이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 생명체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몸의 모든 기관이 살아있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말 그대로 몸의 한 지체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모든 그 신경의 연결과 혈관의 연결을 통해서 이 서로 주고받는 바로 그 교통하는 그 교제를 통해서 몸의 한 부분이 되는 것이죠. 예. 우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제 나눈 것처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는 믿음의 교제를 위해서 우리가 내가 먼저 나누어 줘야 될 게 뭐냐. 그래서 예배가 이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과 받고 또한 기도하듯이 또한 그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말씀을 가르치고 권면하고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또 몸으로 사는 삶을 위해서 수고한 것을 또한 그 물질로서 헌금으로서 주님 앞에 드리고 또 몸으로 또한 봉사하고 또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교제가 역사한다, 실제로 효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 몸으로 행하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헌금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 이방인 교회에서 이렇게 특별히 이제 구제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게 이게 전달하면서 이 그 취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이제 복음이 모든 이방인 교회에 이제 전파가 되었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그 모든 이방인 교회의 모체가 되는 그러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그 복음을 <coughs> 모든 이방인 교회에 그렇게 전하고, 또 이방인 교회들은 또한 그냥 이렇게 단순히 그것을 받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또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또한 그것을 구제하는 헌금을 통해서, 그래서 서로 이렇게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서로 하나가 되어서 전체적인 교회가 말 그대로 통일되어서 성장해 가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바울의 노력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전달할 때 그 이방 교회의 각 대표들을 모아서 실제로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고 그 헌금을 이제 전달하게 돼요. 그리고 또한 그 이전에 사실 이제 예루살렘 교회 자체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에 헌금하고 또한 그것을 바로 있던 공유 재산으로 해서 또 각 성도들의 필요를 따라서 이렇게 나누어 쓰는 바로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 초대교회, 특별히 사도행전 오순절 성령 강림 후의 교회의 모습을 보면은 단순히 말씀과 기도뿐만 아니라 또한 물질까지 또 서로 나누면서 이 함께하는 그러한 믿음의 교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몸으로 이제 나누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이 헌금뿐만 아니라 또 중요한 것은 이제 관계에 있어서 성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있고 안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마찬가지고, 우리가 또 나눠줘야 될 중요한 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교제, 믿음의 교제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두신 선을 나누는 것이죠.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 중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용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주님께 우리가 용서받은 대로 또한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사실 또 우리가 나눠야 될, 또 주님께 드리면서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야 될 중요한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에서 가르쳐 주실 때에 중요한 그 성령의 교통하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의 수단들을 보여주고 계시죠. 그게 뭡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기도문의 기도 중에서 가장 이 믿음의 교제, 그래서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것에 대해서 가장 그 예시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기도 내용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주기도문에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게 이제 지금까지 나눈 믿음의 교제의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죠. 뭡니까? 믿음의 교제라는 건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인데, 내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여러 번 나눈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하지 않으면은 주님의 은혜가 나를 통해서 흘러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생수가 나를 되려면은 계속 흘러가야 되는데, 그게 막혀버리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것처럼 우리의 육신의 몸에서도 모든 것이 문제가 생기죠. 문제가 생기는 정도가 아니라 죽죠, 사실은. 혈관의 작은 부분이 막혀도 혈전이 생겨서 막히면은 돌연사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성도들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다른 특히 이제 또 불신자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특별히 이제 제일 먼저 뭐 불신자들과의 관계는 내 그리스도의 몸을 확장하는 문제이지만, 성도들과의 관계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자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바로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풀어 주신 가장 큰 은혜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고, 교회가 할 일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이 뭡니까? 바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그 구속의 은혜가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고, 교회는 그 사명을 받았는데, 그러한 그 교회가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 제일 먼저 필요한 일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바로 죄를 용서하는 거죠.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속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본질적인 사명을 망각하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실 우리의 현실에서 보면은 성도들 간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이 용서하는 문제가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앞에서도 나눈 것처럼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에 대해서 골로새서에서 1장 20절에서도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그래서 모든 것들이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이게 이제 하나님의 목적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교제에 있어서 그래서 죄 용서를 주고받는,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을 주고받는 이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더 이상 교회는 교회가 아닌 것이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근본 목적, 구원의 목적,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를 성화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즉 하나님 나라에 이르도록. 그래서 이 골로새서 1장 22절에서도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바로 이 사명을 우리가 이루지 못한다면 더 이상 교회는 교회가 아니죠. 그래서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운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하는 거죠. 이를 위해서는 뭡니까? 우리가 다 흠이 많고 책망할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또 서로 용서하고 또 권면하고 격려하는 것을 통해서, 그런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빌레몬에게 간청하는 것도 바로 그겁니다. 오네시모가 잘못했고 또 여러 가지 흠도 많은 그러한 사람이지만 네가 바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 바울이 빌레몬서를 이렇게 이 편지를 빌레몬에게 보냈을 때 빌레몬에게 간청하는 내용 중에 그거 제일 첫 번째가 사실은 이제 도망간 노예를 또 빌레몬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왜 주기도문에 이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과 관련해서 죄 용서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신, 가르쳐 주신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것이 되어야지 교회의 모든 다른 일들이 다 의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또 이 주기도문뿐 아니라 마태복음 18장에서도 우리가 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셨죠. 그래서 1만 달란트 빚 탕감받은 사람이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하지 못했을 때에 그냥 그 임금이 1만 달란트 빚 탕감해 준 임금이 분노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그것에 대해서 악하다라고 말씀, 악하다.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되고 나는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날 용서해 주셔야 되고 하지만 나는 다른 사람 용서할 수 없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것은 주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 그래서 믿음의 교제라고 할 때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믿음은 뭐냐? 믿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지만 사실 믿음은 내가 가장 중요한 믿음의 본질은 내가 내 공로로 내가 뭔가를 잘해가지고 내 능력이나 공로로 통해서 받는 대가로 받는 것이 믿음이 아니죠. 내 공로나 내 능력이나 내 행위나 그러한 것을 통해서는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공짜로 선물로 주시는 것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단순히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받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말 그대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는 것이 믿음인데 그게 믿음의 가장 중요한 속성은 염치가 있는 거예요. 염치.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받을 자격이 없지만 참 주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그 하나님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그것을 인정하는 그 믿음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님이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고 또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잘못한 건 난 절대 용서할 수 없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은 이 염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이 믿음의 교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깨달아 알고 거기에서 내가 정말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자였는데 주님께서 그런 나를 원수, 말 그대로 예수님과 원수되었던 자기를 그렇게 불러주셨는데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오히려 바울을 하나님의 은혜의 귀한 통로로 삼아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갖기 위해서 어쨌든 사랑의 빚진 자로서 그렇게 주님 앞에 헌신하고 또한 그렇게 성도들을 또 용납하고 용서하면서 그렇게 이제 주님의 복음을 전한다. 그렇게 증거하군요.
그래서 말 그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가 죄 용서의 은혜인데, 그 은혜를 대해서 그런 은혜를 받았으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을 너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라. 사실은 예수님이 비유를 통해서 보여주신 거는 100데나리온은 1만 달란트에 60만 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1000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지난번에도 나눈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10조 원이나 되는, 예를 그 1만 달란트가 대략 한 10조 원 정도 되는 돈이라고 대략 뭐 추산할 수 있는데, 10조 원 정도 되는 돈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면서, 야, 그 중에서 1000만 원 네가 누구누구한테 좀 줘라. 내가 10조 원 줄 테니까 1000만 원 좀 줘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유 주님, 저는 1000만 원 아까워서 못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염치가 없는 거죠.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바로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주님께서 나를 사죄 용서해 주신 사죄의 은총을 내가 가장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바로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사죄의 은총이 나에게 가장 확실하게 확증될 뿐만 아니라 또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실 때 내가 죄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거룩하게 변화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평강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죄 문제가 해결되면 사망의 문제가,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는데, 우리가 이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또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 가운데 있는 그러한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또 죽음의 어두운 그림자가 물러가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은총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보면은 교회에서 뭐 그런 문제들이, 성도들 간의 어떤 문제들이 있을 때에 그렇게 좀 용납하고 용서하라고 권면했을 때에 그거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뭐 극단적인 경우에 저 사람이 교회 나오는 한, 이 교회 나오는 한 나는 이게 못 나오겠다, 이렇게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결국 우리가 주님 주기도문의 기도에 대해서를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 안 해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지 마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 스스로 그렇게 기도하는 것과 똑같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또 사도 바울이 그런 믿음의 교제를 이를 권면하고 있는데, 그래서 무엇보다 빌레몬 오네시모를 잘못한 것을 용서하기를 구하는, 용서하고 용납하기를 바라는 그러한 것처럼 또한 주님께서도 오늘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게 다른 사람을 그냥 용서해주고 그 사람에게 잘해준다, 우리 이 부분만 생각합니다만 믿음의 교제는 그리스도께 이르는 거죠. 내가 그것을 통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죄 용서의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 가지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정말 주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을 때에 내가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응? 그거 무슨 말이냐면은 그렇게 용납하고 용서하게 되면 내 마음이 말 그대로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지만 실제로 내가 그런 피해를 입지 않은 것처럼 내 마음의 상처가 주님 앞에서 다 치유가 돼서 마치 그 사람이 나에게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은 것처럼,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말 그대로 부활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내 마음의 상처를 위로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또 그만큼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 또 그런 은혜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또 그런 믿음의 교제를 나눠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중요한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해서 그 사람에게 혜택이, 은혜가 주어질 뿐만 아니라 그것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내가 바로 죄의 권세에서 해방이 되고, 그죠? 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입혔으면 내 마음이 상하고 내 마음이 힘들어지고, 그러면 내 마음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그렇게 되면 또 내가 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지 못하면 또 미워하게 되죠. 미워하는 마음이나 또 그런 불편한 마음이 있으면 그것이 사실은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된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또한 그것에 의해서 마치 그 전염병에 감염이 된 것처럼, 구약에서 레위기에서 부정에 감염이 된 것처럼 그렇게 내가 감염이 된 것과 같은 그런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부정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와 멀어지게 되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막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고 오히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 믿음의 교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죄 문제를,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그런 문제들이 또한 해결될 수 있도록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면은 오히려 내 마음의 그런 모든 상처가 치유되는 것을 넘어서 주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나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그러면 내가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교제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coughs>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갈 때 바로 주님, 다시 한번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또한 우리의 안에 있는 그러한 문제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그런 문제들이 없는지 돌이켜보고, 또한 그것을 위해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와 또한 주님께서 고쳐주시기로 해서 기도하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가운데 바로 주님의 사죄 은총이 더 충만하게 경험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들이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제 더 큰 은혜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